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베스트 종목 상담 시간을 시작합니다. 베스트 종목 상담 시간에는 두 가지 참여 방법으로 여러분들의 종목 상담 신청을 받고 있고요. 계속해서 신청을 받고 있습니다. 선착순이니까 지금 빨리 보내주셔야 되는데요. 공일삼 삼삼육육 공일일공 번으로 무료 문자 참여하실 수 있고요. 공이 삼일오삼 이육일공 번으로 전화로도 문의 주실 수 있습니다. 많은 참여 부탁드립니다. 자, 오늘 함께해 주실 두 분의 전문가부터 소개를 해드리겠습니다. 와이진베스트의 심기원 대표님, 우진투자컨설팅의 이성규 팀장님 자리하셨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십니까.
예. 예, 오늘도 본격적으로 종목 상담 시작을 해보겠습니다. 오늘은 문자 참여도가 높으니까요. 문자로 들어온 종목부터 볼게요. 먼저 볼 종목은 매수해도 될까요? 라는 의견인데요. 사람인 에이치알을 사고 싶다고 이렇게 문의를 하셨습니다. 먼저 봐드릴게요. 심 대표님.
네, 우선 뭐 이 종목 상장 이후에 상당히 좀 이슈가 되었던 종목이고 급등과 급락이 반복됐다라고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그렇다면은 어, 지금 시점 다시 한번 어디 쪽으로 방향성을 잡을지에 대해서 예측을 해본다라고 한다면은 사실 예측이 좀 어렵지 않나라고 말씀드리는 게, 물론 뭐 구직자라든가 그리고 실업이 실업률이 높아진다 뭐 이러한 이슈가 나올 때마다 뭐 여러 가지 종목 모멘텀 강하게 작용할 수 있겠지만은 사람이 에이치알 같은 종목군들 빠르게 상승폭 확대될 수가 있겠고, 또 선거철에 대한 주요 이슈 아무래도 뭐 구직에 대한 정책이라든가 여러 가지가 나오기 때문에 이슈화는 될 수 있겠지만은 역시나 급등과 급락에 대한 반복 가능성 높다는 점, 그리고 이제는 시장의 관심도가 최근에 상장했던 뭐 빛샘전자라든가 다른 공모주, 상장주로 다시 한번 전이가 되고 있는 모습 보이고 있기 때문에 개인적으로 사람이 에이치알 같은 경우에는 아직까지는 추세가 형성되고 있지 않다는 점에서는 매수 관점 대응 전략보다는 우선은 홀딩, 아, 관망세적인 분위기가 조금은 짙을 것으로 판단된다라고 말씀을 드리면서 사람이 에이치알 우선 추세 형성 전까지는 매수라든가 매도 뭐 이런 관점보다는 우선은 좀 관망하시면서 추세가 어떻게 형성되는지 한 번쯤은 지켜보자라고 정리해 드리겠습니다.
예, 상장한 이후로 주가가 많이 올랐다가 지금은 횡보 국면을 보이고 있는데요. 지금 사기보다는 방향을 확실히 잡을 때까지 조금 더 기다려보자라는 의견이시고요. 그때 가서 주가가 지금 가격대 잡았어야 했는데 이런 후회를 하시기보다는 그래도 확인하고 가는 게 맞겠다라는 의견이십니다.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자, 이번에 볼 종목은 또 문자 종목인데요. 음, 케이에이치바텍을 문의하셨습니다. 공사구팔 님께서 문의를 주셨는데요. 구천 원에 이십 퍼센트를 가지고 계시다고요. 오늘 거래되고 있는 주가가 팔천백십 원입니다. 손실이 좀 많이 나신 상황인데요. 봐주십시오.
네, 일단 KH바텍 같은 경우는 그 휴대폰에 들어가는 그 어떤 모듈이라든지 이제 그런 것들을 주로 생산하는 업체라고 볼 수가 있겠고요. 일단 작년 같은 경우, 어, 주 쟁점은 뭐였냐면 지금 계속적으로 좀 영업이익률이 좀 낮아지고 있다는 겁니다. 일단 삼성전자에 대한 매출 비중이 한 오십 퍼센트 달하고 있는데, 근데 그 부분에서는, 어, 영업이익률 개선을 좀 기대하기는 어렵다라고 볼 수가 있겠고요. 어, 사실상 영업이익률을 그 새로, 그러니까, 어, 어느 정도 늘려가기 위해서는, 어, 최근에 들어서 뭐 신규 거래처와의 공급계약이라든지 이런 부분들이 좀 가시화되고 있는 측면인데, 어, 그런 것들이 실제적으로 이익으로 반영되기까지는 아마 하반기쯤이나 돼야, 어, 좀 될 수 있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어, 그래서 현재 그 전반적인 그 어떻게 보면 자산, 그러니까 이익 기준으로 봤을 때는 어, 케이에이치바텍은 좀 현저히 좀 고평가돼 있다라는 걸 좀 말씀을 드리겠고요. 어, 일단 그 마진율이 안 좋기 때문에 지금 평가할 수 있는 걸 일단 자산가치 기준으로 좀 말씀을 드리게 되면, 어, 이 회사의 지금 비피에스가 만 이천 원 정도에 해당이 되고 있습니다. 어, 그러니까 전고점 부근 거의 일 배수 정도까지, 어, 작년에 갔던 모습들을 좀 보여주고 있고요. 최근에 들어서 계속 흘러내리는데 이 회사 같은 경우는 한 영 점 오 배까지도 최악의 순간에 내려갑니다. 그럼 최악의 순간이라고 한다면 역시는 육천 원 선이 될 수가 있겠죠. 근데, 어, 이 개선이 이어진다라고 했을 때는, 어, 칠천 원 정도 선에서는 지지가 좀 나오진 않을까 그렇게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일단은, 어, 마음의 준비 같은 경우는 칠천 원 선까지 하락할 수 있다라는 것을, 어, 좀 염두를 해 두시면서 좀 대응하시는 게 좋을, 좋을 것 같고요. 어, 현재 그 물론 이익 개선은 빠르게 기대할 수 없지만 어느 정도 그 자산 가치에서 하단 부분에, 어, 바닥 부분에 근접해 있다라는 것이 일단은 현재는 보유 관점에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그래서, 어, 손절가 같은 경우는 칠천 원 선을 좀 제시를 해드리겠고요. 일단 이 부분에 도달한 뒤에 한번 다시 한번, 어, 그때 한번 어, 상담을 해주시는 게 좋을 것 같고, 어, 목표 주가 같은 경우는 많이 잡지는 않겠습니다. 어, 만 원 선 정도만 단기적으로 좀 제시를 해드리겠고요. 영업이익률이 개선된다 소리가 나오면, 어, 그때는 홀딩 관점으로 전환을 하는, 하는 전략 제시를 해드리겠습니다.
예, 일단 지금 시점에서는 당분간은 홀딩해보자라는 의견이셨습니다. 자, 이번에도 문자로 들어온 종목들 몇 개 더 볼 텐데요. 미래나노텍 매수 시점 알려주십시오. 이번에도 매수 의견을 여쭤보셨어요. 사육육공 님께서 보내셨는데요. 신 대표님.
네, 우선 뭐 미래나노텍 같은 경우에는 최근에 흐름 뭐 상당히 좀 좋았던 흐름을 보이고 있습니다.
예.
물론 뭐 횡보하고 있는 모습 보이고 있지만은 사천 원대 주가 바닥 형성 이후에 꾸준하게 그래도 상승폭은 이어가고 있다는 점에서는 긍정적일 수는 있겠지만은 뭐 추세 상승, 대세 상승을 이루기에는 아직까지는 좀 힘들 수 있지 않을까라고 말씀을 드리는 게, 전반적으로 광학필름 관련된 부분에 있어서는 어느 정도 회복 구간에 들어가고 있습니다. 하지만은 전반적으로 성장성 역시나 엘시디 관련된 그런 부, 어, 엘시디 관련된 부분에 있어서의 좀 집중적인 그런 종목이기 때문에 성장성 디스플레이 관련된 업종 중에서도 여러 섹터에 대한 모멘텀이 다르게 나타나고 있습니다. 상당히 사양산업이 있는 디스플레이가 있는가 반면에 상당히 모멘텀이 강하고 그리고 성장성이 부각이 되고 있고 시장에서 이슈가 되고 있는 디스플레이 관련 업종과 종목군들이 있기 때문에 미래타락, 미래 나노텍보다는 뭐 나노 신소재라든가 이런 다른 그 조금 그 첨단 기술을 활용한 여러 가지 디스플레이 관련된 업체 쪽으로 관심 가지시는 전략이 필요할 것으로 판단되고 있기 때문에 디스플레이 관련된 관련 종목에 대한 매수 관점 대응 전략 유효하겠지만은 미래 나노텍보다는 조금은 좀 다른 그 디스플레이 업종 중에서도 사양산업이 아니고 성장산업으로 분류가 되고 있는 종목 쪽으로 갈아타시는 전략이 필요하겠다라고 말씀을 드리겠고, 아직까지도 미래 나노텍 실적 전망치가 상당히 낮, 낮은 것이 사실입니다. 그것은 엘시디 업황에 대한 부담감이 아직까지 존재하고 있기 때문에 이 종목 말고 다른 디스플레이 관련 업종과 섹터에 좀 더 관심 갖자라고 정리를 해드리겠습니다.
예, 미래나노텍 지금 사지 말고요. 다음번에 다른 종목으로 한번 더 문의 주십시오. 자, 이번에도 문자 종목 볼 텐데요. LG디스플레이 문의가 들어와 있습니다. LG디스플레이를 삼만 천백오십 원에 이십 퍼센트를 가지고 계십니다. 진단해 주십시오 하셨고요. 어, 팔삼팔팔 님께서 보내셨는데요. 이 종목은 이성규 팀장님께 여쭤볼게요.
네, 어, 일단 엘지, 어, 디스플레이, LG디스플레이 그 티에프티 엘시디라고 많이 들어보셨을 겁니다.
예.
이게 어느 쪽의 매출 비중이 높냐면 뭐 모바일이나 그런 쪽보다는 역시나 아직까지는 티비 쪽이 굉장히 의존도가 높고요. 어, 그렇기 때문에 그 티비 쪽의 어떤 매출 비중이 늘어나지 않는 이상 LG디스플레이가 어, 말 그대로 수익성이 크게 개선되기는 상당히 힘들다라는 점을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일단 작년까지는 적자를 봤는데 올해부터 그런 것들이 이제 흑자 전환한다는 그런 전망이 나오고 있습니다. 근데 그 전망에 대한 근거들은 뭐냐면 유럽이나 미국의 경기 회복에 좀 기인을 하고 있고요. 어, 사실상 유럽이나 미국이 경기 회복을 하게 되면 이 엘지 쪽이 소-, 사실은 좀 더 유리합니다. 이제 백색가전, 백색가전 쪽에서, 어, 전 세계적인 인지도 자체가 엘지가 좀 더 높은, 어, 추세죠. 그리고, 어, 삼성 같은 경우는 모바일 쪽에서 인지도가 높은 거고요. 좀 이렇게 다르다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어, 그래서, 어, 이 회사는 일단은, 어, 그런 실적 개선이 되는가 봐야 되는데 지금 올해 이천십이 년도에 예상 실적치가 어느 정도 나오, 나오게 되냐면, 어, 이피에스 기준으로 약 천백 원 선 나오고 있습니다. 근데 어, 사실상 LG디스플레이가 지금 현재 그것을 적용했을 때는 약 이십 배수가 지금 넘어가는 거의 한 이십오 배수 정도에 해당하는 그런 수준인데요. 어, 그런 정도까지 간 적이 없습니다. 그러니까, 어, 엄밀히 말씀드리면 지금 이 주가를 버티고 있는 것만으로, 어, 일단 피이알 기준으로 보면 다행이라고 보시면 되겠고, 어, 주당 순이익, 그러니까 어, 순이익이 아니고 그 주당 순자산으로 보게 되면 한 이만 팔천 원 선 정도 되는데, 어, 최악의 경우로 고려했을 때는 일단 그 자산 가치가 받쳐준다는 측면에 한해서, 어, 지금 현재 구간에서는 약 이만 오천 원 선에서 지지는 나올 것으로, 최악의 순간에도 나올 수 있을 것으로 예상이 되고 있습니다. 어, 따라서 그 지점이 이만 오천 원 선 정도가, 어, 손절가 지점이 될 수가 있겠고요. 어, 목표 주가는, 어, 정확히 제시는 지금 할 수 없지만 일단은 삼만 원 선을, 어, 올해 이익이 난다는 가정하에서, 어, 자산가치 기준으로만 삼만 원 선 목표 주가를 좀 제시해 드리겠습니다. 물론 매수가보다는 아래인데요.
예.
일단은, 어, 위험을 줄이는 게 중요하니까 목표 주가, 어, 손절가 잘 대응하시기 바라겠습니다.
예, LG디스플레이 실적 발표가 되고 난 이후로요. 주가가 삼만 원 선 돌파가 됐을 때 그때 한번 다시 문의 주시기 바랍니다. 이렇게 해서 문자 종목 네 개를 먼저 봤고요. 이번에 전화 연결해 볼게요. 첫 번째 시청자 만나봅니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예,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네.
예, 어떤 종목 들고 계세요?
완리요.
완리요?
네.
네, 완리를 얼마에 몇 퍼센트나 가지고 계십니까?
오천백 원에 이십 퍼센트인데요.
오천백 원에 이십 퍼센트요.
네.
예, 뭐 궁금하신 점이 많으신 것 같은데요.
네, 저기 매도가 하고요.
예.
전망, 실적 전망.
앞으로의 전망이요.
네.
어, 이 종목을 오천백 원에 사셨으면 어떻게 최근에 매수를 하셨어요?
네, 뭐 오래되진 않았는데요.
오래되진 않으셨고요. 왜 완리를 사셨는지 먼저 여쭤볼까요?
예, 얼마 안 됐. 방송국에서 추천하길래 샀죠.
완리가 뭐 만드는 회사인지는 알고 계십니까?
네.
예, 어떤 제품을 생산하고 있나요?
뭐 건축 자재.
예, 타일 쪽 만드는 걸로 저도 알고 있는데요.
예, 예.
예, 완리가 앞으로의 어, 얼마나 성장성을 보일 것인가 목표 주가 함께 설정해 드리면 되겠어요.
네.
예, 손절가도 잘 한번 들어보시고요.
네.
언제든지 다시 한번 문의 주십시오.
예, 감사합니다.
예, 고맙습니다. 심 대표님. 예.
네, 우선 뭐 완리 말씀해 주셨던 대로 중국 내 그 건축 자재, 특히 외장재 부분에 대한 그 이슈가 있는 종목이다라고 말씀을 드리겠고, 사실 전반적으로 좋습니다. 뭐 중국 부동산 경기에 대한 여러 가지 악재도 나오고 있지만은 부동산 정책에 대한 기대감은 분명히 존재를 하고 있고, 또 내수 정책에 있어서는 핵심적인 게 바로 주거 환경 개선이라는 점, 완리 같은 종목군들 실적 개선 기대감 높을 수 있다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하지만 무엇이 문제냐면은 역시나 중국 기업이라는 자체적인 리스크가 있다라고 말씀을 드리는 게, 사실 뭐 상당히 뭐 좋은 기업이라고 해도 중국 기업이라는 안 좋은 이미지가 계속적으로 남아있다라는 점, 뭐 중국 원양자원이라든가 중국 식품포장, 뭐 다른 종목군들도 지금 이렇다 반등세가 나오고 있지 않다라는 점, 아직까지는 국내 시장에서는 중국 수혜주라고 한다면은 한국 기업 내에서 찾으려고 하는 그 투자 심리가 강한 것이 사실입니다. 따라서 최근 흐름 놓고 본다라고 하더라도 역시나 좀 하락 추세가 짙어져 있는 상황이고, 뭐 전반적으로 이 중국 완리 같은 종목군들에 만약에 관심 가지신다라고 한다면 차라리 우리나라 뭐 철강이라든가 화학업종, 건설업종 쪽으로 관심 가지시는 전략이 필요할 것으로 판단되고 있기 때문에 완리에 대해서는 우선 좀 부정적인 입장을 말씀을 드리겠고, 우선은 그 완리의 차트 흐름 보신다라고 한다면 최근 흐름 상당히 좀 좋지 못한 흐름 보이고 있습니다. 거의 매일 음봉의 형태, 뭐 올라가려고 하면 떨어지고 올라가려고 하면 떨어지면서 계속적으로 주가가 흘러내리고 있는 모습 보이고 있는데, 어, 최근에 그 한 사천이백 원대에서 주가가 오천오백 원대 올라갔을 때는 중국발 모멘텀이 불면서 상당히 좀 전체적으로 올라가는 모습 보였습니다. 하지만 이것이 추세가 완전히 좀 깨지고 있는 모습 보였기 때문에 개인적으로 완리에 대해서 기업 자체적인 평가는 상당히 좋겠지만은 중국 기업이라는 점 우리가 확인할 수가 어, 상당히 좀 어렵다라는 점을 그 감안한다고 한다면은 지금 시점 그냥 자르시고 다른 중국 수혜 소비 관련주들, 국내 기업들 대상으로 차라리 투자하시는 것이 낫지 않을까라고 말씀드리면서 완리에 대해서는 좀 부정적인 입장을 말씀을 드리겠다라고 정리해드리겠습니다.
예, 심 대표님 의견도 들으시고요. 다른 전문가들은 또 어떤 판단 내리시는지 잘 들어보시고, 어, 최종 판단은 시청자분께서 하셔야 되는 겁니다. 심 대표님께서는 완리보다는 중국 내수 소비주 관련해서 주가가 더 많이 오를 가능성이 있겠다라는 의견이시니까요. 참고해 보시기 바랍니다. 자, 이렇게 해서 전화 상담부터 했고요. 이번에 또 문자 몇 개 볼게요. 음, 이번에 볼 종목은 어, 이성규 팀장님께 기아차를 드릴게요. 기아차를 칠만 이천오백 원에 사셨습니다. 오십 퍼센트를 가지고 계신데요. 앞서서, 어, 이성규 팀장님께서는 현대차를 오늘 관심 종목으로 주셨었잖아요.
네.
기아차는 어떻습니까?
근데 그 많은 분들이 이제 현대차, 기아차 동시에 생각하시는데요. 그 좀 틀립니다.
예.
그러니까 현대차 같은 경우는 오늘 제가 그 아침에 추천을 드렸던 이유는 뭐냐면 그 터키와의 에프티에이 수혜주인데 터키만 노리는 것이 아니라 이제 유럽 시장까지 노린다고 말씀을 드렸고요. 어, 그렇다는 것은 현지에 터키 자체에 그 생산 공장이 있는 것이 좋습니다. 어, 근데 기아차는 거기 아직 생산 공장이 없고요.
예.
현대차만 있습니다. 그래서 그런, 어, 터키와 에프티에이의 유리함으로 따진다고 한다면 현대차가 좀 강하고, 그래서 뭐 오늘도 탄력 자체는 기아차가 좀 나쁘지 않나, 그런 측면들이 좀 반영되고 있지 않나 생각을 합니다. 근데 일단 기아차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게 되면 지난 한 삼 년 동안 어, 주당 순이익 성장률이 얼마 정도 되냐면 한 사백 퍼센트 됩니다. 그러니까 다섯 배 올랐죠. 그렇기 때문에 올해 지금 또 실적 추정치도 얼마가 나오고 있냐면, 어, 주당 만 원이 나오고 있습니다. 근데 사실상 그런 기대 요소들은, 어, 다 제거를 하는 게 좋고요. 일단 작년 수준만, 어, 적용을 해서 한 팔천 원 정도 나온다고 했을 때, 음, 기아차도 뭐 그렇게 싼, 아니, 그렇게 비싼 종목은 아니라는 것입니다. 어, 그렇기 때문에 일단 성장률 측면에서 너무 기대를 가지는 건 안 좋다라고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고요. 일단 이피에스 기준으로만 봐서 지금 현재 기아차는 사실상 매수해 볼 만한 구간이고, 관세 철폐에 대한 기대감도 상당히 많은 것들도 있는데, 어, 그 부분들은 이미 증시에 다 반영됐습니다. 지금 이제부터, 어, 기아차만 놓고 보면 승부는 뭐냐면 말 그대로 제품이 잘 팔려야 된다는 것이기 때문에, 어, 팔천 원 정도 수준이면 지금 현재 수준에서는 일단 보유 관점을 좀 제시를 해드리겠고요.
예.
하지만 단기적으로 역시나 그 기아차 같은 경우는 유독 그렇습니다. 한 칠만 사천 원, 오천 원 내에서 굉장히 심하게 저항을 받습니다. 그만큼, 어, 그 부분에 대한 매물대가 상당히 좀 크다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계속적으로 좀 눌리는 모습 보일 테고, 일단은 주가는 최근에 들어서 자동차 업황들 그래도 조금씩 나아지면서 업그레이드는 됐습니다. 그래서 일단 칠, 전, 그러니까 단기적으로는 칠만 원에서 칠만 사천 원 정도의 박스권을 계속해서 그릴 것으로 예상되고 되고 있기 때문에 일단은 손절가만 우선적으로 제시해드리면 칠만 원 선 제시를 해드리겠고요. 어, 목표가로 올해 그 자동차 업황 나아진다고 했을 때는, 어, 팔만 원 선을 우선적으로 좀 제시를 해드리겠습니다. 다만, 어, 칠만 원 선 이탈 시에만 좀 신중히 대응하셔서, 어, 손절 대응만 잘 하시면, 어, 크게 문제는 없을 것으로 예상되고 있으니까 일단 보유 관점에서 하시고 주가가 또 탄력을 받게 되면 다시 한번 또 상담을, 어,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예, 이렇게 해서 기아차 봤고요. 문자 종목 하나 더 볼게요. 어, 이번에는 일진디스플레이 풀어봅니다. 일진 디스플레이를 만 이천오백 원에 사셨는데요. 오늘 장에서 좀 빠지는데 지금 거래되고 있는 가격대가 이 가격이고요. 오늘 사셨다고 하십니다. 이십 퍼센트를 샀는데 목표가와 앞으로의 전망해 주십시오 하셨거든요. 공삼공구 님께서 보내셨는데 사기 전에 문의를 하셔도 되고 이렇게 사시고 나서 또 물어보셔도 됩니다. 신 대표님.
예.
네, 우선은 뭐 지금 사셨다고 한다면은 홀딩 전략 먼저 말씀을 드리겠고, 뭐 최 네, 우선은 뭐 일단 디스플레이 같은 경우 아까 미래나노텍과 조금 뭐 비슷한 업종이지만은 그래도 다르다라고 좀 말씀을 드리는 게, 뭐 최근 흐름 보면 아시겠지만은 그래도 스마트폰 관련된 이슈가 조금은 불거지고 있습니다.
가져가도 되겠습니까? 예.
사실 실적에 대한 전망치 높아지고 있다라는 것이 태블릿 피씨라든가 스마트폰 관련 터치 패널 관련 업체로서의 다시 한번 면모를 보여주고 있기 때문에 그에 따른 실적 기대감은 그래도 나타날 수 있다라는 점, 미래 나토, 미래 나노텍과는 좀 다른 의견을 드리겠고, 뭐 오늘장 매수하셨다라고 한다면은 최근에 좀 급락세 역시나 좀 나왔습니다. 연일 좀 하락 흐름 보이다가 어, 삼 거래일 전 그 다시 한번 큰 폭의 좀 반등 흐름 나오면서 다시 한번 추세가 좀 상승 쪽으로 전환되는 기대감이 높아지고 있다는 것은 상당히 좀 긍정적이겠고, 어, 최근에 계속적으로 매도 거래량 나오면서 역시나 좀 불안감 컸습니다. 하지만 마찬가지로 급등했던 날 다시 한번 매수 거래량 그 수, 수반이 되면서 매도보다는 오히려 매수 쪽에 무게 실리고 있다는 점, 단기 반등 가능성은 높을 것으로 판단된다라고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따라서 이 종목으로 중장기적인 목표가 설정보다는 단기적인 목표가 설정이 필요할 것으로 판단되고 있기 때문에 우선은 목표가에 있어서는 만 삼천오백 원 라인을 제시해 드리도록 하겠고, 손절가가 상당히 중요할 것 같습니다. 만 이천 원 이탈 시에는 역시나 좀 다시 한번 추세 하락에 대한 가능성이 높아질 수 있다는 점을 염두하시면서 이 종목에 대해서는 길게 보시지 말고 단기에 한 만 삼천오백 원 정도만 목표가 설정하시고 짧게 나오시는 전략 필요하지 않을까라고 정리해 드리겠습니다.
예, 팔 필요는 없으시고요. 단기로 한 만 삼천오백 원 목표가 설정해보자. 어, 손절가는 좀 짧게 주셨어요. 만 이천 원 제시하셨습니다. 잘 체크를 해두시고요. 자, 이번에는 또 전화 연결 하나 해볼게요. 어떤 분이 연결이 될지 두 번째 시청자 만나봅니다. 안녕하세요.
예, 여보세요?
예, 안녕하세요.
예, 예, 수고하십니다.
예, 반갑습니다.
예, 예.
예, 우리 시청자님은 어떤 종목 들고 계세요?
예, 대한전선인데요.
대한전선이요? 예, 얼마에 몇 퍼센트나 들고 계십니까?
예, 예. 삼천삼백 원에 백 퍼센트입니다. 백 퍼센트.
삼천삼백 원에 백 퍼센트 매수를 하셨어요. 어, 삼천삼백 원대 사셨으면 언제 매수를 하신 거죠?
예, 예. 이월 중순경이에요. 이월, 이월 한, 이월 십오일경이에요.
아, 금년도 한 두 달 정도 들고 계셨군요.
예, 예.
예, 주가가 많이 올랐어요.
아, 네, 그래요. 예.
예, 축하를 드리고요. 일단, 어, 손실 보시는 건 아니니까요.
예, 예.
어떤 점이 가장 궁금하십니까?
좀 더 가지셔도 되는지 안 그러면 지금 좀, 저, 매도해야 될지 그 궁금해가지고요.
예, 앞으로 주가가 더 많이 오를 수 있을지가 가장 궁금하시군요.
예, 예.
예, 대한전선에 어떻게 백 퍼센트 비중을 실게 되셨어요?
<laughs> 뭐 그렇게 됐어요.
원래 이렇게 한 종목에 백 퍼센트 몰빵을 주로 하십니까?
예, 그, 별로 그런 거 안 좋아하는데, 그, 뭐, 뭐, 그렇게 됐습니다. <laughs>
아, 이 종목에 대한 확신이 있으셨나 봐요.
뭐 조금요. <laughs> 예.
조금이요. 예, 어쨌든, 어, 지금 수익을 보고 계시니까 축하를 드리고요. 지금 시점에서 자르고 나와야 되는 건지 조금 더 수익을 봐도 되는 건지 여쭤볼 테니까 잘 한번 들어보십시오.
예. 예, 예.
예, 고맙습니다. 이성규 팀장님.
네, 일단 그 백 퍼센트 비중이신데요. 백 퍼센트 비중은 좀, 아, 상당히 위험합니다. 그러니까 왜 위험하냐면 사실 백 퍼센트 들어가는 것도 위험한데 특히나 대한전선이라서 이제 위험합니다.
예.
어, 이 기업 같은 경우는 지금 몇 년째 좀 적자를 좀 많이 보고 있는 그런 상황이고요. 최근에 들어서 뭐 대규모 수주 이런 것들 나온다라고 하고 있는데 실제적으로 보게 되면 부채가 엄청나게 늘어나 있는 상태입니다. 지금도 현재 늘어나 있는 상태고요. 물론 수익이 잘 나게 되면 그런 것들을 갚아갈 수 있는데 이 전선업계 자체가 그렇게 뭐 수익성이 딱 팔아서 바로 이렇게 뭐 과자처럼 이렇게 들어오고 그런 구조가 아니기 때문에 상당히 좀 위험하다고 볼 수가 있겠고요. 어, 그렇게 됐을 때 말 그대로 이자가 낼 돈, 이자를 낼 돈도 순이익으로 이자를 낼 돈도 굉장히 좀 빠듯한 그런 기업입니다. 그래서 일단은 수익이 나셨기 때문에 백 퍼센트 비중으로 들어가셨기 때문에 저는, 어, 물량 현재는 축소를 하셔야 된다라고 좀 강력히 말씀을 드리겠고, 이 기업이 어느 정도 재무적 안전성만 있다고 한다면, 어, 저는 그래도 조금은 보유해보자 라고 하겠지만 어떤 일이 사실 발생할지 모릅니다.
예.
그래서 제가 솔직하게 말씀을 드리게 되면 이 기업은 목표 주가도 또한 지금 제시는 할 수가 없는 상태입니다. 그만큼 상당히 평가하기가 어려, 어려울 정도로 기업이 좀 안 좋아 있는 상태인데요. 뭐 그렇게 볼 수는 있습니다. 최악의 상황이 뭐 최고의 투자 시기다라고 볼 수가 있는데 그만큼 주식이란 게 그렇죠. 원금 보장이 안 되는 상품이기 때문에 그 가장 중요한 건 성장이나 뭐 수익성 전망이 아니라 안전성이 중요한 겁니다. 근데 이 회사는 그 가장 기본적인 그 말 그대로 안정성 자체를 지키고 있지 않기 때문에 저는 비중 축소 관점을 드리겠고요.
예.
나머지 물량 가지고는 손절가는 삼천삼백 원 선만 제시해드리겠습니다. 거기서 매수를 하셨기 때문이기 때문인데요. 일단은 그 지점 이탈, 어, 이탈한다고 버티진 마시기 바랄게요. 어, 버텼다가 오히려 손실이 날 수 있으니까 지금 일단 한 오십 퍼센트나 그 이상을 매도를 하시기 바라겠습니다. 일단 매도를 하시고 나머지 추이는 한번 또 지켜보면서 그때 다시 한번 또 상담을 주시는 게 나을 것 같아요. 근데 제가 확실하게 말씀드린 건 기업이 안전하진 않다는 거니까 반드시 그 점을 좀 지켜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예. 이성규 팀장께서 이렇게 거듭 말씀하시는 건 그만큼 중요하다는 의견이십니다. 지금 시점에서는 일단 비중을 좀 줄이는 게 맞겠다 싶거든요. 안전하게 투자 전략 잘 짜가시기 바랍니다. 대한전선 봐드렸고요. 이번에 문자로 들어온 종목도 볼 텐데요. 오늘 시가총액 상위 종목 중에서 가장 크게 빠지는 종목이 한 종목이 눈에 띄는데 그게 바로 SK이노베이션입니다. SK이노베이션 오늘장에서도 이 점 일 퍼센트 지금 급락이 나오는데요. 이분께서는 십육만 팔천 원에 사셨고요. 비중이 많으세요. 오십 퍼센트십니다. 어떻게 대응 전략을 짜면 좋을지 심 대표님 여쭤볼게요.
네.
예.
네, 우선 뭐 최근에 가장 부진한 업종이 바로 정유업종이지 않나라고 말씀을 드리겠고, 에스케이이노베이션뿐만이 아니고 에스오일도 지금 하락세가 좀 짙다라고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어, 그 이유 같은 경우에는 사실 유가 급등에 따른 여러 가지 수혜 가능성이 오히려 악재로 작용하고 있는 모습 보이고 있는데, 유가는 급등하면서 상당히 좀 부담감이 나오고 있는 시점에서 오히려 정부에서는 유가 인하 압력까지도 넣고 있다는 점, 상당히 어려운 시점에 놓여 있는 것이 사실입니다. 사실 SK이노베이션 같은 종목군들 정유업종 가격 전가력이 상당히 좋다라는 장점이 부각이 되면서 오히려 유가 급등에 따른 실적 기대감이 작용하였지만 지금 시점은 정제마진 축소에 대한 우려감이 나오고 있다는 점, 어떠한 점이 좀 해결돼야지만이 주가의 반등 모멘텀이 좀 강화될 수 있을 것으로 판단되고 있기 때문에 이 종목에 대해서는 우선은 좀 보수적인 투자 전략 필요할 것으로 판단되고 있고, 비중이 상당히 좀 많으십니다. 물론 우량주지만은 지금 정유업종 같은 경우는 워낙 뭐 유가 흐름이라든가 어떤 이슈와 좀 변동성 함께 커지고 있는 모습 보이고 있기 때문에 비중은 한 삼십 퍼센트 이내로 줄이시는 전략 지금 시점 필요하겠고, 만약에 비중을 줄이셔갖고 좀 어느 정도 일부 홀딩한다라고 한다면은 한 십팔만 원대까지 상승 가능성은 높을 것으로 판단되고 있습니다. 단 조건이 정지마진 개선이라든가 아니면 정부에서 리스크가 좀 더 줄어든다라는 이런 뉴스가 나와줘야지만이 십팔만 원까지 상승 가능성 놓고, 어, 투자 전략 세울 수 있기 때문에 우선은 지금 비중 줄이시고 줄이신 비중에 대해서는 좀 더 시간을 갖고 십팔만 원까지 지켜보시는 전략이 필요하지 않을까라고 정리해드리겠습니다.
예, SK이노베이션까지 오늘 종목 상담은 여기까지 진행하겠고요. 잠시 뒤 오늘의 주요 뉴스를 전해드립니다. 이 시각 주요 뉴스입니다. 이명박 대통령이 핵테러 방지를 위한 국제협력과 공조의 필요성을 강조했습니다. 이 대통령은 오늘 오전 서울 삼성동 코엑스에서 열린 제이 차 서울 핵안보 정상회의 개막사를 통해 테러에는 국경이 없으며 핵테러의 피해는 어느 한 나라에만 한정되지 않기 때문에 국제협력과 공조가 필요하다고 말했습니다. 이 대통령은 고농축 우라늄과 플루토늄 등 핵물질을 최소화하고 핵물질 불법 거래를 탐지 추적하고 대응하는 국제적 협력을 완비하며 국제규범의 보편성을 확보하는 데 많은 진전이 이뤄져야 한다고 강조했습니다. 후진타오 중국 국가주석이 환율 변동폭을 개선하고 환율이 합리적이며 안정된 수준을 유지할 수 있도록 하겠다고 밝혔습니다. 후진타오 주석은 어제 저녁 버락 오바마 미국 대통령과 회담하는 자리에서 설사 중국이 위안화를 대폭 절상해도 미국의 문제가 풀리지 않을 것이라고 말하고 중국 정부는 환율에 대한 시장 역할 확대를 허용하고 환율 변동폭도 개선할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후진타오 주석은 또 위안 환율이 미국의 무역 적자와 실업을 가져오지 않았다는 중국의 견해를 오바마 대통령에게 거듭 밝힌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삼성전자가 미국에서 지적재산권 관련 소송을 가장 많이 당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특허청이 조사한 바에 의하면 삼성전자가 미국 법원에서 당한 지적재산권 관련 소송은 총 마흔세 건으로 가장 많았고 엘지전자가 서른한 건으로 두 번째로 많은 것으로 조사됐습니다. 팬택 열한 건, 하이닉스 일곱 건 등 상위 사 위까지 모두 정보통신 관련 기업이 차지해 애플을 비롯한 미국 아이티 기업들이 한국 간판 기업에 대한 견제가 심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반면 미국 법원의 지적재산권 관련 소송을 가장 많이 낸 한국 기업도 삼성전자로 지난해 총 아홉 건의 특허 관련 소송을 미국 법원에 제기한 것으로 조사됐습니다. 소비자들의 경제 상황 심리를 종합적으로 나타내는 소비자 심리지수 씨에스아이가 두 달 연속 상승했습니다. 한국은행이 발표한 이천십이 년 삼월 소비자 동향지수를 보면 이달 씨에스아이는 백일로 전월보다 일 퍼센트포인트 올랐습니다. 씨에스아이가 백을 넘으면 경기를 긍정적으로 보는 소비자가 더 많다는 의미입니다. 한국은행은 유가 상승 등 물가 불안에도 씨에스아이가 올랐지만 계속 기준치인 백을 웃돌 수 있을지는 지켜봐야 한다고 말했습니다. 주가지수 상승과 꾸준한 수출 신장으로 소비자 심리가 다소 개선되는 듯하지만 유럽 재정 상태 등 대내외 변수가 많아 낙관하기 힘들다는 분석입니다. 오늘 베스트 종목 상담은 와이지인베스트의 심기원 대표님, 우진투자컨설팅의 이성규 팀장과 함께했습니다. 말씀 잘 들었습니다.
감사합니다.
예, 오늘 베스트 종목 상담 시간은 여기까지 마치고요. 잠시 뒤 글로벌 소식을 전해드리는 글로벌 투데이가 이어질 예정이니까요. 계속해서 함께해 주십시오. 저희는 내일 이 시간에 다시 뵙겠습니다. 고맙습니다.